쉴드 삼육오의 부착형 중장비 충돌 감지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단기간 공사에 참여하는 임대 차량에 적합한 제품으로 삼 초 만에 설치가 가능하며 에이아이가 인체만을 감지하여 위험 구역 내로 접근하는 보행자와 운전자에게 동시에 경고방송으로 위험을 알립니다. 또한 십 일간의 영상이 저장되는 블랙박스 기능도 지원해드립니다. 에이아이 중장비 충돌 감지기는 자석 타입으로 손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. 버튼을 누르면 장비가 즉시 동작합니다. 보행자가 접근을 하면 경고방송을 합니다.
위험합니다. 물러나 주세요. 위험합니다. 물러나 주세요.
경보기를 운전석에 쉽게 부착할 수 있습니다. 보행자가 접근하면 운전자에게 경고를 보냅니다. 쉴드 삼육오 에이아이 인체 감지기는 산업 건설 현장의 모든 중장비에 적용 가능합니다. 현장의 안전사고를 예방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안전 솔루션을 제안합니다. 감사합니다.